자, 이게 바로 내가 평생 연구해서 모아온 별 컬렉션 북일세.
우와! 어? 근데 박사님, 여기 빈칸은 뭐예요?
사실 내가 죽기 전에 꼭 보고 싶은 별이 있는데 말이야. 그게 바로 요 놈이야. 일명 킹스타.
굳이 설명하자면 킹스타는 엄청 높고 귀하신 분의 탄생을 알리는 아주 아주 희귀한 별이라네.
오, 그렇군요.
오늘도 혹시나 그 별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여기 나와 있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 깜짝이야!
아, 요즘 따라 속도 조절이 왜 이렇게 안 되냐.
누구세요?
나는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 은혜를 입은 자여 기뻐하여라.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신다.
네? 어머, 주님.
마리아, 너는 곧 아이를 가지게 될 것이다.
네?
그 아이의 이름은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며 장차 이 세상을 구원하실 것이다.
아니, 제가 남자친구가 있긴 한데 아직 결혼도 안 했거든요? 근데 임신을 하다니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감싸줄 것이다. 마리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나?
저처럼 평범한 여자한테 그런 귀한 분이 태어난다니 조금 두렵지만 저는 하나님의 종이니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오케이, 화이팅!
아, 어젯밤 일은 꿈이었나? 역시 꿈이 아니었어. 아, 막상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겠다고는 했지만 결혼도 안 한 내가 임신이라니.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요셉에겐 뭐라고 해야 하지?
아, 다 됐다. 나중에 결혼하면 내가 우리 집 앞마당에 우물 파줄게.
진짜? 말만 들어도 감동이다. <laughs> 예!
<laughs> 자기야, 자? 아니, 전화도 안 받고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는 거야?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 자기야, 제발 답장 좀 해줘. 걱정돼.
야, 근데 요즘 마리아 걘 왜 물길을 안 와? 얼굴 못 본 지 꽤 된 것 같아.
너 소문 못 들었어? 걔 임신했대.
뭐? 에이, 설마 걔 요셉이랑 아직 결혼도 안 했잖아.
아, 그니까. 아직 누구 애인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임신한 거 맞나 봐. 요즘 배도 부르고 입덧도 한다던데?
와, 입덧까지? 그럼 100% 임신이네. 어머, 웬일이니 진짜.
마리아, 그런 여자일 줄 몰랐는데 그래도 내가 사랑했던 여자니까 그냥 조용히 헤어져야겠어.
어리석은 짓 그만해!
누구야?
난 하나님이 보낸 천사다. 너희 여친 마리아는 성령의 능력으로 임신하게 되었지. 그 아이의 이름은 바로 예수. 이 세상을 구원하실 분이다.
네? 그게 있을 수 있다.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 당장 가서 그녀 붙잡아. 마리아는 사람들의 손가락질 받을 걸 알면서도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 위해 자기 자신을 희생했다고. 자, 당장 달려가. 달려가서 그녀의 곁을 지켜주라고.
꿈이었나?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당장 마리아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려야겠어. 마리아, 마리아 안에 있어? 나랑 얘기 좀 해. 마리아, 나도 천사한테 다 들었어. 다 안다고. 그러니까 이제 무서워하지 마. 내가 옆에 있어줄게.
정말 나 믿어주는 거야?
당연하지. 우리 결혼하자. 결혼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귀한 아이를 잘 키워보는 거야.
요새!
마리아!
자자, 주목! 이제 예수님이 태어나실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다. 모든 환경과 상황을 잘 컨트롤해서 예수님이 무사히 인간 세상에 태어나실 수 있도록 준비하자.
까비!
어?
드디어 완성된 킹스타 두두등장!
이게 그거야? 밝다. Good! 그럼 잘 되는지 한번 띄워볼까?
김 박사, 김 박사, 저거 킹스타 아닌가?
응? 뭐? 아이, 설마? 우와, 킹스타야!
맞지? 킹스타 맞지?
그럼 오늘 밤 엄청 대단한 분이 탄생했다는 거네요?
당연하지. 아마도 왕이 되실 분이 태어나셨을 거야. 어서 가서 이 좋은 소식을 알려야겠어.
자기야! 왜 그래?
아기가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
뭐? 큰일 났다. 잠시만! 방! 찾았다!
빨리, 빨리 가자.
근데 이게 방이 아니라 마구간이.
방이든 마구간이든 빨리 가자고. 이러다 길에서 애 낳겠어.
알았어! 자, 출발!
아기가 너무 순하고 예뻐.
하나님이 맡겨주셨으니까 잘 키워보자.
근데 하나님의 아들인데 이런 마구간에 태어나게 됐으니 많은 사람의 축하도 받지 못하고 아쉽다.
실례합니다. 여기에 엄청나게 높고 귀하신 분이 태어나셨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어, 그렇긴 한데 누구세요?
저희를 소개하자면,
자기야, 누구 왔어?
어, 손님이 오셨네? 아, 일단 안으로 들어오세요.
오, 저분이군요. 자, 다 같이 인사합시다. 그리고 이건 저희가 가져온 선물입니다.
어머, 이런 귀한 선물을 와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근데 어떻게 알고 여길 찾아오셨죠?
저희가 별을 관측하던 중 왕이 태어나면 나타난다는 별, 일명 킹스타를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그 별이 이끄는 대로 이곳까지 오게 되었죠.
정말요?
마리아, 너는 곧 아이를 가지게 될 것이다. 그 아이의 이름은 예수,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리며 장차 이 세상을 구원하실 것이다.
세상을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2장 11절.